오늘은 골로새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쓴 편지를 보면 어, 예수가 한 이야기가 어떤, 어떤 내용을 진리라고 믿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동안에는 인류에게 비밀처럼 감춰져 있다라고 했었던 그 이야기가 이제 분명히 드러났다라고 하면서 바울이 설명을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이라는 것은 인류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인데요. 그 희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인류가 더 좋은 새로운 세상에서 산다는 것이고 우리에게 받을 유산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지구에서의 삶은 뭐 대다수 사람에게는 비극적인 게 많겠죠. 질병과 고통과 전쟁과 가난 등으로 고통을 당할 거고 결국에는 전 인류가 피해갈 수 없는 것이 죽음이라는 거잖아요. 그 인간의 죄로 인해 인간의 수밖에 없게 됐다는 그 죽음이라는 건데, 예수가 이 인류에게 감춰져 있던 비밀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죽음에서 해방됐다라는 것이 기쁜 소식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결국 죽을 거고 가진 모든 것들을 다 잃을 거고 하는 그런 끝이 있는 삶이 아니라 무한한 삶을 살게 된다는 거를, 영원의 삶이 주어졌다는 것을 알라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새로운 지혜라고 말하고 있고요. 이 지혜는 인간들이 발전시켜온 어떤 이론이나 사상들과는 다르다, 차원이 다른 이야기이다. 이것을 믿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라는 인간이 이 땅에 가져온 하나의 소식인 것인데 이것을 이제 믿, 믿을래 믿지 않을래 두 가지 선택밖에 사실 없는 거죠. 우리가 뭐 이 세상에 대해서 다양한 이론과 지식을 쌓아나갈 수 있지만 죽음 이후에 대한 지식을 과연 어떤 과학자나 철학자나 예술가가 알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죽고 나서 죽음을 경험한 사람이 없기 때문인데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이 기쁜 소식이니 모두가 희망을 가지고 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쁜 소식을 아는 사람들이 이, 이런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고난을 이겨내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계속해서 어려움이 있어요. 기쁜 소식을 믿는다고 해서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질병을 경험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어, 예외 없이 가난과 질병과 고통, 죽음을 모두 겪게 됩니다. 다만 달라진 것은 이 영원을 알기 때문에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겼다는 것이지요. 인간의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죽음이 다가왔고 영원하게 살지 못하게 됐는데, 원래 인간은 영원한 존재로 창조가 됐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영원하게 살지 못하는 그 인간이 예수님으로 인해 가지고 다시 영원히 살게 됐다라는 이, 이 놀라운 거는 이 영원한 삶이라는 것을 특정 사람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인에게만 주었다, 도덕적인 사람에게만 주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채무를 변제해 주었다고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인간은 모두가 다 빚을 지고 태어나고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신에게 빚을 지는데 그 빚을 조건 없이 탕감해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신인 예수가 모두 다 탕감해 주었다라고 하는 있는데, 이것을 믿는다면 믿는다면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새로운 삶을 사는 겁니다. 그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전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다시 주었다, 채무를 변제해 주었다라는 기쁜 소식과 함께 이런 삶을 살아라라는 라이프 스타일과 생활 양식을 가르쳐라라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이 채무가 변제된 사람의 삶은 어떤 삶을 사는가? 고난을 이겨내면서 욕망을, 이 사람은 욕망하고 있고요, 감사하고 있고, 인내하고 겸손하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관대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삶을 삽니다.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도덕적으로 행동합니다. 반면에 타락한 본성대로 사는 인간은 어, 교만하고 욕망으로 가득 차 있고요. 종교 행위를 통해서 거칠애를 무진장하게 합니다. 자기 자신이 도덕적으로 무결한 인간인 것처럼 종교나 신의 이름을 이용하는 거죠. 거짓말합니다. 성적으로 타락하고요. 분노하고 다른 사람을 욕하고 비난합니다. 그러니까 삶이 주어졌다라는 기쁜 소식을 알게 된 이후에 이 고통스러운 지구에서의 삶을 어떻게 이겨낼 건가, 이 어려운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면서 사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잘 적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거를 저에게 어떻게 적용하느냐인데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게 됐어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으로서의 종교는 절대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평생 휘둘리는 이 욕망에서 완전히 자유한 새로운, 마치 죽고 다시 태어난 것 같이 제이의 인생을 사는, 두 번째 생을 사는 사람처럼 산다는 것인데, 내가 죽어서도 영원히 산다라는 것을 믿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믿는 것이 그렇게 살 수 있는 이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내가 믿음을 가지기로 선택하고 이것을 진리로 믿겠다고 선택하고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기억하고 다시 생각하고 다시 곱씹어보고 그것을 현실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계속 되뇌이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수밖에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죽음이라는 문제 앞에서 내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 가지고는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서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